1, 나와.
아! 개!
똘복이 승천한다.
개! 개!
헤드야,
아!
어.
맞았어!
나 늘 이런 새끼들이랑 게임했어.
야, 근데 여기 인기쟁이 분이 안 계시네. 기다려봐.
인기쟁이? 나 있는데?
어.
또 헛소리 한다.
미안. 너무 크게 웃었다. 미안, 미안.
나 내가 통화 걸었어.
아, 맞아.
오늘 돼.
봤어. 아니, 근데 김똘복 왜 나 인사 안 받아줬음?
왠지 받아달라고 하니까 받아주기가 싫었었어.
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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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희 랭크 하나요?
자, 랭크 갑시다.
와!
내가 나랑 체리리가 안 돌아가지지 않나?
나 실버 2까지 떨어졌어. 괜찮아? 같이 하고 싶어서.
야! 야!
같이 하고 싶어서 플레이서 실버로 왔어.
나 초대해주실 분!
사랑은 돌아가는 거야.
초대해주실 분!
아니야.
벌써 디코 나간 다음에 침대로 눕고 싶네.
아, 근데 오늘 저희가 하는 게 뭐예요?
1번 정도.
컨텐츠가 뭐예요, 나은님?
빅헤드의 레식 교실입니다.
아.
그러면 세부 항목에 뭐가 있죠?
야!
이거 준비해 오셨을 거 아니에요, 그죠?
그죠? 컨텐츠인데 대놓고 그냥 사람들 불러다가.
그럼 이건 어디가 그러니까.
무지성으로 그 똘복이도 다 초면이거든요.
그러니까.
초면인데 그냥 무지성으로 모아다가 풀어놓고 뭐 체육 선생님마다 옛다 공 하는 것도 아니고 게임 해 이럴 건 아닐 거잖아요, 그죠?
맞지, 맞지. 맞지, 맞지.
Real real.
뭔가 짜왔을 거 아니야.
거의.
아니 헤드야, 그래도 방송하는 사람이 <laughs> 설마 그러겠냐?
어. 그치. 아니, 그러니까
아니, 이걸 의심하시는 거예요?
물어볼 걸 물어봐야지.
내가 안 짜왔을까봐 물어본 게 아니라 당연히 짜왔을 거를 이제 꺼내게 해주려고.
에?
아.
편하게 얘기해.
그래, 그래.
설마 방송인인데 그냥
그니까.
그쵸, 그쵸.
게임하자고 모인 건.
그냥 게임하자고 부르는 거면은 뭐 동네 PC방을 가지 왜 여기 트위치에 왔어?
리얼 리얼.
아니, 그냥 빅헤드 레식 교실 모은 건데 그냥 헤드님한테 배우는 건 용 건데.
그러면 한번 울어가지고 유튜브 각이라도 잡자. 어쩔 수 없어.
아, 그러니까 합방을 이제 레식으로 방송을 하고 싶다. 레식으로 방송을 하고 싶은데 너가 뭔가를 생각한다거나 뭐 하고 싶지는 않으니까 그냥 헤드한테 다 떠넘기겠다.
아.
아, 떠넘겼다.
오늘 방송분을.
아니, 레식도 잘하시고 방송도 잘하시는 헤드님에게 이제 배우자라는 그런 거였죠.
뭐 이제 뭐 그냥 뭐 주접 좀 떨어서 넘어가겠다.
아!
자, 일단 가장 기본적인 교전 수칙을 알려드릴게요.
에?
이거 근데 다른 사람들 알 거예요.
아, 네.
똘보기 같은 경우는 알 거고. 자,
1번 아마루로 큰 창을 탄다.
아.
오, 메모.
안 돼, 메모하지 마세요.
이번 블리츠로.
아, 공격이구나. 공격은 그냥 하고 수비 때 알려드릴게요.
응.
수비 때.
공격도 알려주시면 안 돼요? 맨날 김널무 아마로 들고 그냥 무지성 배우고 가던데.
아, 공격에는 hard breacher가 일단 있는 게 무조건 좋고요. 에이스 너무 좋고요.
저요! 맞아요!
대처 고르신 거 좋고요. 혹시 모르니까 매버릭도 하나 있으면 좋습니다.
맞아요! 아항! 들었지, 채리리?
저는 매버릭을 못합니다.
그럼 제가 매버릭을 하겠습니다. 예, 이렇게 있고 나머지는 그렇죠.
저
soft breacher. 저거 조피아 누구야?
야,
짜염!
조피아 너무 칭찬해.
짜염! 와!
네크 누구야? 네크.
내 이름은 너크.
김딸복이요!
쟤는 원래 저래요.
거북한 암살자.
괜찮아요. 쟤는.
고독한 암살자.
똘복이는 원래 지 하고 싶은 거 할 때 제일 잘하기 때문에. 자, 드론을 위치를 찾고 숨기셔야 됩니다.
응. 네, 좋습니다.
네.
아!
드론이 목숨 하나라고 생각하라고 했습니다.
아, 그렇죠.
진짜로?
공격팀은 목숨을 3개 받고 시작해요. 3개 받고.
오!
저 방금 죽을 뻔했습니다.
네.
아!
죽을 뻔했습니다.
자, 한 명 죽었어요.
저 죽었어요!
누구예요? 다 같이 외치세요. 버러지 새끼.
<laughs>
버러지 새끼.
너는 뒤진 거야.
아, 에바야.
자, 이 창문에 매달려서 싸울 거거든요. 근데 이 창문에 매달리면 딱 봐도 위험한 곳이 몇 곳 있지 않아요?
네. 네, 맞아요.
어디가 위험하겠어요?
어?
자, 이 창문에 매달려 싸우면은 저기 이쪽에서 튀어나와서 싸울 수 있잖아요.
네. 네.
그죠? 그럼 여기다 덫을 하나 깔고,
아, 네. 아, 저 있어요. 이거.
그치? 창문에 매달려요. 이제 저기에 창문으로 싸워 때려 죽여.
네, 오케이.
에이스님, 에이스님, 저희 벽 언제 열어요?
네. 저 창문 열었어요.
에이스님, 저희 벽 언제 열어요?
와, 놀래서 죽였어요.
일로 와, 일로 와. 나은님 일로 와서 저 벽 여는 거 도와주고 이제 제가 그걸 하는 게 낫겠죠?
네. 네.
에이스님, 에이스님 언제 오세요?
에이스 가는 중, 에이스 가는, 와!
여기 어딘가 발캠 있었는데.
누가
똘복이 어디서 죽었어?
어이구!
화장실.
피아노 아무도 없고 화장실에 저기 있는 것 같아요. 화장실 에코 하나 있고.
놀려서 한 명 더 죽였음. 자, 벽 뚫러 들어가요.
서로 이제 둘 다 없어요?
여기 뚫까요?
이제 떼처랑 해가지고 벽 여시고 설치가 보시면 돼요.
네. 한 명 더 죽였어요. 나이스!
좋아요.
이야.
자, 이거 원리를 설명을 하자면 지금 그쪽 벽을 깠죠.
우와! 우와!
그러면 애들이 이제 글로 무조건 막으러 와야 되잖아요. 그죠?
네.
저는 막으러 오는 경로를 대각선으로 못 오게 보고 있는 거예요. 이렇게 한 명씩.
와, 이게 바로 생각이 있는 플레잉 아니야?
이해했어요?
또.
아.
어, 뭐야? 나 애쉬 죽였다. <laughs> 미안해.
건데?
우리 팀 싸가지 없는 새끼 있어요.
<laughs> 근데 애쉬 스킨 있는 거야?
어?
애쉬 스킨 있는 거야? 왜 이렇게 적같아?
저
그러니까 욕한 거지? 이 새끼야.
야야, 적같냐고.
나를 죽이고 욕까지 하네?
<laughs>
네.
님들 방금 바리게이트 누가 부수는 소리가 들렸거든요?
뒷벽도 괜찮고.
여기 와인바 쪽 문 누가 부셨어요.
네.
애쉬 다운.
좋아요.
나이스.
거기 애쉬 계속 봐주세요, 나은님이.
좋아요. 네.
그거 좀 유리하게 그렇게 나가면 뒤지고요. 그 왼쪽에서도 맞을 수 있잖아요.
네.
여기 이런데 좋은 자리 많으니까.
네.
그런데 엎드려서 본다던가.
아항. 아하. 오! 이거 너무 변태 같은데?
예?
맞잖아, 언니.
아? <laughs> 아, 죄송.
말넘심.
끄앙, 시작, 시작. 나이스!
나이스.
뭐야! 뭐냐고!
내가 아무것도 안 해도 우리 팀이 이겨줘.
너무 잘하는데? 뭐지?
버스가 나이스.
왜 이기지?
<laughs> 왜 이기지? 나쁘지 않지 않아요, 헤드님, 저희?
왜일까요?
에?
나이스, 나이스.
아, <clears throat> 저희 다 잘하는데?
예, 잘하고 있어요.
네, 인정.
잘하고 있어요. 완전 든든.
워든든.
아!
완전 든든 워든든.
예.
헤드님 약간 목소리 떨리시는 듯?
아, 저요?
네.
건조해서 그래요.
아니, 너무 기쁘셔가지고 좀 설레시는 듯. 여보세요? 집 끊겼나, 방금? 여보세요?
아, 잠깐 뇌가 떨려서 그랬어요. 죄송해요.
<laughs> 내가 떨리는 거 뭐야? <laughs>
새옴아, 선물 준비했어, 널 위해.
응? 선물이라고? 뭔데?
여기에 이거 놔줄게.
코너 스테이션!
응?
혼나세요!
코너 스테이션!
혼나세요!
아, 행복해.
<laughs> 길!
아!
나와!
똘복이 승천한다.
길! 길! 길!
헤드야.
아, 맞았어!
어.
나 늘 이런 새끼들이랑 게임했어.
야.
너가 성격이 점점 나빠지는 이유를 알 것 같아.
주식거래소 인한다.
증권거래소, 주식거래소 하나.
어? 들어왔다. 2번 핑.
거래소 핑. 월뱅 가능할 것 같은데?
어!
나이스.
깜짝이야. 헤드님이 죽인 줄 알고.
맞았어?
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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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
<laughs> 새옴아, 말로 하자.
개멋있어.
아, 내가 너무 잘해서 질투났네.
채은이가 아무리 개똑같고
아.
지금 발소리 어디서 들린 거야, 똘보가?
짜증나고 그래도.
못 들었어 나도.
로비 계단인가?
어!
나이스!
나이스.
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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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이. 엄청난데.
아니, 저 새옴님 에이펙스 로고
진짜 간지난다. 나도 이제 곧 만들게. 새옴아, 머리 조심해.
아까 지금 왜 죽인 거지, 근데?
아니,
나 멋쟁이더라.
어.
봤는데 사람인 줄.
사람이긴 해. <laughs> 채은이가 사람이긴 해.
맞지, 그치? 적인 줄.
방금 개가 짖지 않았냐? 여기 사람 아닌 거 있는데? <laughs> 방금 똘복이 짖는데?
말을.
아 씨발 지지면 만원, 지지면 만원 민원이었네 개새끼 저거.
<laughs> 짖으면 민원이래.
정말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이반치 했으면은 배울 만큼 다 배웠다고 나는 봐.
맞다, 맞다. 이제 졸업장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나는 배운 게 없어.
그래.
배운 게 없어.
와.
아.
나도 이제 그러면 레식 졸업.
서운하다.
레식을 졸업한다고요?
저 말의 뜻을 모르겠어? 이제 레식 키기만 해도 니네 세 명의 목소리가 들려서 레식을 못하겠다는 소리 아니야.
그럼 발로.
왜?